안녕하세요. 럭셔리하고 다양한 와인, 맥주, 하이볼, 그리고 경성술집 감성 느낌의 안주와 맥주가 맛있는 요리주점 매탄동 맛집 밀회관 영통구청점을 다녀왔어요. 밀회관은 전국적으로 지점을 많이 보유한 주점 체인점인데요. 음, 어디 가지? 고민될 때 방문하면 실패 없는 술집이라 강추하는 곳입니다. 럭셔리한 인테리어와 테이블 간격도 넓고 자리도 분리되어 있어서 대화하기 좋은 분위기의 술집이에요. 들어서면 밀회관 특유의 인테리어가 돋보였어요. 앤티크한 분위기가 돋보였던 밀회관 영통구청점. 샹들리에도 너무 예쁘고 은은한 조명이 있어서 데이트하기에 너무 좋았던 영통구청. 럭셔리한 술집 수제맥주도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고 하이볼도 있어서 가볍게 한잔하기에도 좋은 곳이었고요. 안쪽에 단체 테이블도 있어서 단체 모임, 회식으로도 방문하기 딱이었던 곳이에요. 다양한 와인과 각종 생맥주를 파는 곳이라 그런지 여기 이렇게 와인잔이 예쁘게 잘 디스플레이가 되어 있고요. 특별한 주류 및 와인, 특히 너무 맛있는 요리 메뉴가 다양하답니다. 특히 시그니처 요리인 사진에 잘 담긴지는 모르겠으나 요리 사이즈가 엄청 커요. 세 명이서 배부르게 먹을 수 있는 넉넉한 양. 각종 단백질 안주들과 디핑 소스가 다양해서 다양하게 즐, 즐길 수 있었던 밀회관. 추천 메뉴 시그니처 플래터예요. 생맥주 한 잔도 정성을 다해 크리미함을 느끼게 해주시는 사장님. 정말 최고예요. 매탄 직장인 맛집으로 추천하는 밀회관 영통구청점. 분위기 좋은 술집, 맛있는 안주, 여러가지 와인과 맥주 등 뒤풀이, 장소로 대만족. 두 명부터 오십 명까지 모두 수용할 수 있는 대형 요리주점. 안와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온 사람은 없는 밀회관 영통구청점으로 오세요. 저희 밀회관 영통구청점은 고객 한 분 한 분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